JulyRam입니다. 오랜만에 영상을 찍는데요. 이번에 아단으로 플레이하려고 하는데요. 어, 아단 같은 경우에 제가 플레이를 많이 못 해본 캐릭터예요. 그래서 좀, 음, 뭐라 해야 되지? 플레이하는데 약간 답답함이 없지 않아 있을 거예요. 캐서린이네요. 캐서린이랑 아단 같은 경우에는 거의 손싸움이라고 많이 해요. 보면 복스가 있는데요. 복스 같은 경우에는 어, 저, 특, 저분 같은 경우에는 저랑 같은 길드원이시고요. 복스 같은 경우에는 장단점이 있어요. 그중 하나가 초반에는 약간 약한 느낌이 있는데 후반 가면 갈수록 세요. 그래가지고 이 후반에는 진짜 강한 캐릭터 중에 하나고, 그러다 보니까 뭐라고 해야지, 복스 키우기에도 그렇게 나쁘지 않은 선택이라고 할 정도라고 할까나?
Default settings are for amateur.
어? 먼저 저거 잡고요. 이제 저거 잡아주시고, 이제 여기 있는 거
Get behind me.
뒤에서 슬쩍슬쩍 몸만 대주고요.
Can't escape me.
아이고, 저거 먹었네. 제 스카이가 뭐라고 해야지? 죄송합니다. 스카이가
Go work.
아, 아깝죠. 한 대만 쳤, 더 쳤으면 저 킬각이었는데. 왜 킬각이냐면 아까 스카프가 맞춘 시야 확보하고 있죠? 저는 물량 먹어주고 빼주세요. 좀 빼면 됩니다. 이렇게. 솔직히 이건 저희가 막 불리하고 막 그런 건 아니기 때문에 불리하진 않아요. 그렇다고 저쪽 조합이랑 했을 때 저희가 나쁘지 않은 조합이기 때문에 그런 거 없고, 정, 조용히 정글 들어가는 게 나아요 지금.
Overclocking was not the safest idea.
복수 같은 경우에는 템트리가 여러 가지 있는데 그중 하나가 빠른 흡혈이 있고 빠른 공속이 있는데 그거 서로 장단점이 있어요. 뭐 서로 막 사람마다 느끼는 게 다르기 때문에. 위로 다시 슬쩍 올라가죠. 스카이가 아,
Yes, it's heavy.
압도를 못하네요. 그렇게 캐서린이 저렇게 계속 지뢰 밟으면서 저렇게 저희 시야에 보여주잖아요. 저희야 감사해요.
This ist base.
아, 저건 실수인데. 먼저 이쪽에 하나 박아주시고요. 이쪽에서
Default settings are for amateurs.
스카프한테 갔을 거예요. 지금 스카프가 계속, 스카이가 계속 밀리고 스카프가 저렇게 라인을 밀기 때문에 없나 보네요. 밑으로 슬쩍 내려가지고요.
Enemy hero killed.
잡았고요.
I don't need directions.
Mining has begun.
이쪽에 이렇게 해주고요. 이렇게, 아, 그럼 이거 가요. 이거 바로 이거. 솔직히 억지로 저거 잡을 필요가 없어요. 캐서린은 상관없는데 캐서린이 아니라서
Can't escape me.
Tiny gold payout collected. Allied hero killed.
빼주고요. 솔직히 이건 살아요. 살기 때문에 어, 스카프 죽으면 안 됩니다.
You're impressive.
뺄 수 있고요. 아, 이거
You have been killed.
어? 이거 뭔가 이득 받는데요?
Enemy impressive.
이게 저거 죽었죠?
Hero killed.
저 같으면 저게 저한테 스턴 걸고 피하겠는데 뭐 사람마다 플레이가 다르니까요. 이럴 때 이것까지 가지고요. 지뢰 하나 사줍니다. 원래 물약 두 개를 사고 싶죠.
Get behind me.
참아야죠. <laughs> 시야 확보를 해야 되고 하니까. 어? 안돼 안돼! <laughs> 저거 죽... 안돼.
Allied hero killed.
이거 너무 무리했죠?
이게 뭐라고 해야지? 아까 두 번째 스킬을 맞춰줬으면 잡았는데 못 맞춰가지고
Overclocking was not the safest idea.
이렇게 가지고 빨리 이걸 먹어줍니다.
No mercy.
이렇게 가지고요. 지금은 무난하게 먹어놨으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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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Go where I'm needed.
이렇게 해주고 템은 탈 거 없어요, 딱히. 그렇기 때문에 위로 잠시 올라가 줍니다. 어, 밑에 캐서린? 캐서린 있고요. 대놓고 가줍니다. 이럴 땐 안녕. 일어나 빠져줍니다. 이러고 스카이가 내려왔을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저 말고 이거는
No, I don't need directions.
이렇게 살려주고요. 이렇게 잡아주고 늦었죠?
This will hurt you more than it hurts me.
이게 아단 같은 경우는 마나가 없기 때문에 그게 좋아요.
Let's test these upgrades.
솔직히 마나가 있는 캐릭터 같은 경우에는 어떤 게 불편하냐면 마나 관리를 해야 돼요.
Gold mine is almost full.
그런데 이거 같은 경우 마나 관리 안 하고 그래서 좋은데 지금 계속 정글 돌아줘야 돼요. 아, 이거 커버 가야겠네요.
Wait.
얘 지금,
You want to have a go?
지금 복스 체력을 채우고요. 그러고서 싸우러 가야겠네요. 어? 저거는 그냥 따라가서 대놓고 들어가 주면 됩니다.
Nothing comes between me and my children.
대놓고 이쪽에 있고 이거 하나 사주시고 그래서 여기 대놓고 들어갑니다. 안녕하세요. 작전 그려왔습니다.
You're not going anywhere.
Immense gold payout collected.
<laughs> 실수했어요. 죄송해요.
Default settings are for amateurs.
실수했어요. 너, 너무 뭐라 하시는데? 지금 스카이랑 애들이 안 보이는데 뭐 할 것 같아요. 단체로 나갔나? 그럴 리는, 그럴 리는 거의 없는데. 로나가 저쪽 있고요.
Get off my lawn.
저 킬각, 킬각이죠.
Hero killed. Enemy hero killed.
빼야죠.
Ally is impressive.
빼야죠. 안 돼! 아, 살았네요. 저 죽었으면 위험했죠. 어. 필드 생성하고서 좀 싸워주다가 바로 빼시는 게 좋아요. 억지로 계속 필드에서 싸우는 거는 무리고요. 이럴 때는 적정글 한번 들어가 줍니다.
Yes, it's heavy.
스카프님 밑에 밑에 불발사! 와,
Mercy.
죽었죠?
Enemy hero killed.
왜 들어왔지?
Ally is impressive.
스카이가 저건 킬각 아니라고 생각을 했어야 되는데.
Enemy turret destroyed.
Let's test these upgrades.
지금 여유롭게 밀고 있죠, 저쪽. 저희 스카프님이 그래도 어느 정도 하셔서 지금 이럴 때는 이럴 때일수록 약간 적극적으로 해줘야 돼요.
This mist on your face.
<laughs> 너무 실수에 대해서 뭐라고 하시는데 이럴 때는 이걸
Overclocking was not the same as the
딱 박아주고요.
Allied hero killed. Enemy hero killed.
이렇게 가줍니다.
Enemy hero killed.
나 진짜 나이스네요.
Ally is unbeatable.
그런데 이게 저가 <laughs> 솔직히 말해서 복수를 살렸어야 되는데 복수를 약간 사지로 본 느낌이 있어요.
Hero killed. Ace.
Real men box. Get behind me.
이렇게 주고요.
Enemy turret destroyed.
신발은 이 티어 가고서 약간 뭐라고 해야지? 상황에 따라서 올-, 더 올리는 게 좋아요.
Gold mine is almost full.
괜히 신발 억지로 먼저 올리고 막 그런 경우도 있는데 꼭 그럴 필요는 없고요. 여유가 있을 때 하나하나 올리는 게 제일 좋아요.
I have a very particular set of skills. Follow me.
이거 잡아주세요. 자, 이거 좀 빼야죠. 자, 이렇게 잡아, 잡게 됐고요.
Enemy hero killed.
이럴 땐 툭, 불, 나이스.
Enemy hero killed. Allies getting ridiculous. Enemy hero killed.
You don't want to be in my place.
Ace.
에이스 효과 때문에 금방 잡고요.
Your team captured one of two minion mines. Allied minions are now stronger.
Immense gold payout.
Collected.
I go where I'm needed.
이렇게 밑으로 쫙쫙 내려가 줍니다. 솔직히 막 불리한 게 아니라 여유로워요. 지금 스카프가 저렇게 놀 정도면
No mercy.
슬슬 복스가 이제 공속이 올라가면서 세져요. 이제 우리 팀 미니언 광산.
Get off.
미니언 광산은 언제 먹어야 하는 분들이 많은데요. 미니언 광산은 유리할 때 아니면 적팀이 먼저 먹었을 때, 그럴 때 먹는 게 제일 좋아요.
Your team captured the second minion mine. Allied minions are now
막 억지로 먼저 먹으려고 하는 것보다는
Is my liquid cooler busted again?
괜히 먼저 먹고서 피해보는 경우가 있어요. 진짜 적은데 계속 시야장악 해주고요.
Enemy team stole a minion mine. Your minions are now weaker.
이거 먹으라고 해야죠. 어차피 솔직히 둘 다 생존기가 있고 하니까 이쪽에 하나 더 박아주시고 밑에 또 내려가 줍니다. 안녕하세요 루나님.
Anywhere. Let's test these upgrades.
자, 이렇게 가주시고요. 이렇게 킬 잡아주시고 이거 먹어줍니다.
Enemy hero killed.
Your team captured the second minion mine.
이렇게 잡아주셨으면 바로 올라가서 타워 밉니다.
Allied minions are now at maximum strength.
이거 그냥 대놓고 이렇게 해주면 돼요.
Decent gold payout collected.
이거 그냥 타워 빨리 밀어야죠. 저희 팀은 그냥. 이거 이쪽 박아주시고
Enemy turret destroyed.
그런데 지금 이렇게 슬쩍슬쩍 이속 걸어주면서 슬쩍슬쩍 이렇게 시야 장악만 해줘도 저쪽 진짜 짜증납니다.
This will hurt you more than it hurts me.
아이고,
Nothing comes between me and my children.
죄송한데 이게 정글템을 가면요 좀 없지 않아 이게 어쩔 수 없이 뺏, 뺏어 먹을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좀 양보라고 해야 되나, 약간 이해를 해줬으면 하는 게 좀 있어요. 이게 어 의도치 않게 막 그런 경우도 있기 때문에 생명의 샘 가지고요. 이렇게 단체로 가게 하고 이렇게 창
Enemy hero. Ally
죽으려고 작정한 거죠.
Enemy.
나이스. 이거 그냥 밀어도 될 것 같은데요?
Ace.
복스 캐리가 안 나오죠. 복스는 후반 가면 진짜 못 이기는 캐릭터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Enemy turret destroyed.
아, 뭔가 아쉽네요. 아쉽게 끝났네요. 아, 돈 같은 경우에는 아마 스카프가 제일 잘 벌었을 거예요. 킬도 많이 먹었고. 왠지 골드가 지금 뭐라 해야지? 메인 정글 로머 순으로 좀 돼 있긴 한데 저쪽도 메인 정글 로머. 어. 이게 잘 큰 데에서는요 돈 차이가 확확 나요. 그런데 잘 못 큰 팀에서는 돈 차이가 별로 안 나죠. 네, 첫 승 얻었고요. 그리고 여기서 영상을 마치고 제가 어, 현황이랑 아마도 영상이랑 같이 올릴 수도 있고 좀 밤낮이 다르게 해서 올릴 수도 있고 해서 영상이 올리는 대로 네, 거의 영상을 찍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laughs> 지금 다른 영상 올리는 중이고요. 이 영상 같은 경우에도 지금 아마 내일 올라갈 겁니다. 그 영상이 나온 날에. 그럼 여기서 마치겠습니다.